네, 반갑습니다. 6월 14일 월요일 마감 시황입니다. 자, 일단 시장은 상승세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 다행이긴 한 것 같은데 뭔가 좀 찝찝하죠. 자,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수급 때문에 그렇습니다. 외국인과 기관들이 일단 매도세를 보였고요. 뭐 계속적으로 좀 부담감을 주고 있는 것 같죠. 기관들 중에서는 금융투자가 좀 많이 쏟아내면서 실제적으로 이제 차익 실현에 대한 관점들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국인들은 매도를 그래도 좀 줄여줬습니다만은 여전히 매도 우위로 진행이 되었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일단 대형주들이 힘을 못 썼다라는 것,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갈 곳을 잃은 자금들이 중소형주, 개별주 쪽으로 많이 흘러갔다는 것이 이제 중요한 골자가 되겠습니다. 뭐 코스피가 일단 상승 마감을 하긴 했습니다만 이런 부분들을 위로받기는 조금 애매하겠죠. 그래서 현재 시장 상황을 딱 놓고 본다면 아, 되게 재미없는데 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손이 뭐 쉽게 나가지 않는데 뭐 이런 느낌들 좀 받으실 거라 생각하고요. 재미없는 대형주의 관망세가 이어지면서 중소형 개별주들은 어느 정도 수혜를 받고는 있습니다만 그건 역시도 불안한 그런 가운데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쉽게 대응하기는 어려운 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트 보도록 하죠. 자, 종합주가지수가 3252포인트 조금 올랐습니다. 오르긴 올랐는데 올라서 괜찮긴 한데 뭔가 좀 마음에 안 들죠. 그냥 좀 화끈하게 올라준다거나 또는 올랐다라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무언가 이제 추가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고서 그렇게 상승했다면 괜찮은데 그냥 오르고 내리고 하다가 올라가서 끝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운이 좋게 상승했을 때 시장이 마무리되었다, 뭐 이렇게 받아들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마지막에 외국인들이 살짝 도와준 부분이 있었지만 걔네들 역시도 매도를 진행했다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만한 부분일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종합주가지수에 대한 내용들 일단은 대형주로 연결해서 봐야 되긴 하겠습니다만 그렇게 훌륭하지는 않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이 부분은 뭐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만 이제 15일, 16일, 우리나라로 치면 16일, 17일에 걸치는 FOMC 회의에 대한 내용들이 여기에 중요한 골자가 될 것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FOMC 회의 내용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회의가 끝나고 나서 파월이 어떤 말을 하느냐, 이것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자회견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아마 우리나라에게는 확실시되는 그런 윤곽은 17일 새벽 정도가 맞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거기에서 인플레이션이라든지 테이퍼링 여기에 대한 발언들을 하지 않아야 할 텐데요. 네, 일단 그런 식으로 지금 미국 시장도 같이 긴장하고 있기 때문에 주 초반에는 일단 지루한 이런 횡보 흐름들 계속 지켜봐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거예요.
자, 그러면 코스닥도 한번 보죠. 코스닥 같은 경우 보시면 어때요? 지금 997포인트, 일단 1000포인트는 넘지 못했어요. 1000스닥 가능한가 했는데 고점이 998.85, 조금만 올라가서 되긴 되는 거였는데 안 올라갔죠. 내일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그 시장의 분위기가 주 초반에 일단 재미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대형주 약세, 매도 흐름이 계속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 자금이 중소형주 개별주로 간다라면 당연히 그쪽에 상승이 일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지금 한 3포인트도 안 남아있는데 이 정도 넘기겠죠. 그래서 다시 천스닥 시대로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은 중소형주 개별주가 더 우위에 있는 그런 형태의 시장이다라고 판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문제가 되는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합니다. 외국인은 240억까지 매도를 줄였습니다. 코스닥에서는 조금 더 매도를 늘리긴 했습니다만 큰 문제는 아니고요. 그래서 일단 매도 규모가 조금 줄어들었다는 것이 좀 위안을 삼을 수 있는 내용인 것 같고요. 연기금은 170억, 뭐 크게 의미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도가 그렇게 압박적으로 나와서 큰 부담감을 주지는 않았는데 확실히 금융투자 애들이 2,500억까지 매도가 들어가면서 차익 실현이 들어간 모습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도 오전에 비해서는 그렇게 공격적이지 않았고요. 오후에 조금 받아주는 모습이 나타나서 그나마 시장이 오후에 조금 더 올라와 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전 동안의 변동성이 좀 확대됐었던 것은 아무래도 거래량이 적었기 때문일 수도 있겠는데 오후에 뭐 생각을 어떻게 다르게 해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매도 규모가 확장되지 않았다는 것, 거기에서 위안을 좀 삼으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가총액 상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총 상위를 놓고 보시면 일단 거래소 쪽 보시면 카카오가 아직은 NAVER에 뒤져 있습니다. 한 3천억 정도 뒤져 있는 모습인데 뭐 이런 거 3천억 같은 경우는 호가 포인트 하나 정도만 올라가도 달라지거든요. 물론 NAVER도 등치가 크기 때문에 호가 포인트 하나 두 개 정도 가지고도 차이를 벌릴 수 있겠습니다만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는 넘어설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상승세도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오늘 넘어서면서 끝나는 게 더 좋았을 텐데요. 근데 어쨌든 움직임이 꽤 나올 것 같아 생각되고요. NAVER는 지난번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게 되면 제한적인 그런 저항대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는 위쪽에 제한되는 그런 저항대가 없는 반면에 NAVER 같은 경우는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다는 거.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본다라면 똑같이 한 3, 4%씩 올라가게 된다면 아마 카카오가 조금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시총을 역전시키는 모습이 분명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 외의 종목들은 다 그냥 별로였죠. 네, 셀트리온 하나 올라온 거 있었고요. 뭐 기아, 그 다음에 포스코, 현대차, LG화학 전부 다 하락세를 면치 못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융투자 쪽 매도가 많이 나왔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살펴보시면 나오겠습니다만 일단 금융투자 쪽에 그런 대형주들 매도가 많이 쏠렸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스닥은 그나마 좀 나왔다고 그랬죠. 지금 셀트리온 제약이 많이 올라갔고요. 네, 뭐 치료제 관한 그런 부분들이 아닐까 생각하고요. 코로나 관련한 부분들은 일단 기대감은 계속 있긴 합니다만은 그것이 뭐 현실화되는 거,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어떤 부분들이 당장 수혜를 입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것들은 여전히 좀 불확실한 포인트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시젠도 많이 오르다가 좀 떨어지는 모습 만들어내고 있는데, 일단은 바이오 종목군들 백신 관련해서 또는 진단키트 뭐 등등등 코로나 관련한 그런 바이오 종목군들의 상승은 조금 제한적이지 않겠는가에 염두를 좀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비중을 두고 살펴보시는 게 훨씬 유리할 것 같다 생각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매매 동향 살펴봅니다. 자, 오늘 매매 동향 보시면 일단 금융투자 먼저 봐야 되겠죠. 금융투자가 삼성전자 팔았고요. 카카오, 하이닉스, SDI, 두산인프라가 쭉 갖다 파는 모습이었고요. NAVER는 팔지 않았네요. 네, NAVER는 지금 금융투자에서 다루지 않았다가 되는 건가요? 네, NAVER는 현재 특별하게 포지션이 없는, 여기 조금 판 게 있네요. 근데 많이 안 팔았어요. NAVER를 더 많이 보는 걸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금융투자 입장에서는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온 것보다 조금 덜 오른 게 더 유리할 수 있겠죠. 그런 모습이 좀 있었고, HMM에 대한 매도가 좀 있었다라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연기금은 큰 의미가 없겠죠. 연기금은 일단 매매에 대한 어떤 규모가 크지 않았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는데, 그래도 얘네들 매도한 거 보면 삼성전자 꼭 끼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닉스 매수하고 있는 게 약간은 특징적인 부분인데, 외국인들이 최근에 하이닉스 매수 많이 하죠. 그래서 지금 하이닉스가 어디로 들어가 있을까요? 네, 여기 있네요. 그 순매수에서 지금 많은 물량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외국인들 매수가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NAVER 순매수가 많이 들어왔어요. 오늘 그러니까 외국인의 이런 NAVER 순매수가 아니었다면 카카오한테 뒤집어졌겠죠. 근데 NAVER를 이렇게 매수를 많이 해주게 되면서 시장의 분위기가 조금 달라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시총을 좀 지켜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효성 첨단 소재도 매수를 좀 많이 해서 오늘 3%대 상승이 좀 나왔었던 모습이 좀 있었고요. HMM도 매수를 하게 되면서 오늘 상승을 유지할 수 있었던 부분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삼성전자, 현대차, 포스코 등등등등은 일단 외국인들도 같이 매도를 하고 있는 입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종목들의 상황들 보시면 시총 상위권 종목들이 재미가 없고요. 그 중에서 NAVER라든지 또는 카카오 이런 특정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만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딱 그 정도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딱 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 상황에서는요, <clears throat> 일단은 단기적으로 재료가 나와서 빵빵 튀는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관점은 좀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시총 상위에 있었던 기본적인 패턴의 종목군들은 일단 여전히 답답한 흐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고, 이 수급적인 측면에서 기관, 외국인들의 매도가 나타나는 모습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의 분석으로 보신다면 역시 재미가 없겠죠. 그러면 중소형주도 움직임이 좋을 텐데 오늘은 그래도 남해화학이 4%대 상승합니다.
이쯤 되면은 이제 지난 고점 넘어섰다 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난 고점에 대한 부분보다 더 많이 상승할 수 있는 포지션 만들면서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한번 만들어지게 된다면 여기서 차익 실현에 대한 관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다려왔던 거, 고작 이거 먹으려고 한 게 아니라 아예 넘어가서 대응이 나와야 된다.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쭉 지켜보고 있었는데 거래량이 터진 부분들 이후에 거래가 없이 쭉 상승하면서 움직임이 나타났다는 거, 이것이 긍정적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요 내용들을 참고하시고요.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갖고서 대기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언제 팔아먹나요? 일단 5월에 팔아먹기로 했는데 지금 6월이 됐죠. 일각에서는 뭐 장마철 이후에 뭐 주가가 한 번 더 뛸 것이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골고루 좀 참고해보면서 <laughs> 일단은 보유해 보도록 합니다. 일단 상승 추세 연결되고 있으니까 그대로 홀딩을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국전력도 오늘은 나쁘지 않았어요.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고 주가가 떨어질 수 있는 포인트인데도 불구하고 더 올라갔죠. 지금 노무라증권에서 나온 증권 리포트 굉장히 안 좋게 나왔습니다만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저점에서 나쁜 리포트가 웬 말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또 용평리조트 장중에 5%까지 올라갔었는데요. 조금 반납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여전히 상승 강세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상승 추세가 계속 이어지는 종목은 또 있어요. 사람인 HR 같은 경우도 지금 수익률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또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종가 기준 신고가도 나타났죠. 자, 이렇게 추세가 진행되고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흐름이 계속 유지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수급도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 보이는데 특징은 뭐냐면 종목의 크기가 크지 않은 중소형주다, 또 개별주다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참고하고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가 유리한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형주 쪽에 관심을 많이 쏟지 마시고요. 그쪽은 내려가든가 말든가 일단은 보유하기로 마음 먹었으면 그냥 신경을 끄시고요. 중소형주 쪽으로 계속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은 조금 애매하고 답답했습니다만 계좌는 그래도 조금 올라갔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계좌가 올라가는 거 보면서 그렇게 진행을 해보시면 조금 더 마음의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보다 또 다양한 이야기들은 우리가 저녁 9시에 무료 방송이 진행되고 있죠. 유튜브에서만 진행됩니다. 유튜브에서만 저녁 9시 방송 진행되니까 그때 오셔가지고요. 또 같이 이야기하면서 좋은 흐름들을 같이 분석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 9시 네, 유튜브에서만 진행되는 성투사의 무료 방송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마감 시간 여기까지 할게요. 이따가 저녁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